역대하 14장 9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을 한 절씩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9절 읽겠습니다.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100만 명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같이요. 아사와 그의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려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아멘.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한 번 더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사라는 왕이 있었어요. 아싸가 아니고요, 아사입니다. 이 아사라는 왕은 남쪽 유다의 왕인데 하나님 앞에 정직했어요. 선을 행했어요. 공의를 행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사가 왕의 즉위에서 10년간 평안함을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함만이 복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지난 금요일날도 말씀을 드렸지만 고난이 내게 유익이 되는 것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자라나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하신 줄로 믿습니다. 10년 지난쯤 갑자기 구스 사람 세라가요 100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옵니다. 이때 아사의 군대는 58만이었어요. 8절 한번 띄워줄까요? 8절 같이 읽어봅시다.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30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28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아멘. 30만과 28만 합치면 58만 있잖아요. 근데 9절에 보면 구스의 병사는요, 9절 한번 볼까요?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러 와 군사 100만 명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의 이름에. 아멘. 두 배가 됐어요. 두 배가.
두 배 많은 사람들이 공격해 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 배 많은 정도가 아니라 병거가 300대입니다. 그러니까 탱크가 300대라는 소리입니다. 1950년 6월 25일 날 북한이 우리 남한으로 침략해 옵니다. 근데 25일 날 침략을 했는데 단 4일 만에 수도가 함락이 됩니다. 그리고 2, 3개월 만에 낙동강 전선을 제외하고선 다 점령해 버립니다. 이유는 뭐냐면 그들은 소련제 탱크가 있었거든요. 이 병거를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덤프트럭 큰 게 있는데 덤프트럭하고 자전거하고 부딪히는 겁니다. 자전거 100대. 100대가 아니라 이 1000대가 이 덤프트럭하고 부딪힌다고 해서 덤프트럭이 뭐 흠이라도 가겠어요? 그냥 쭉 밀고 가버리면 안 되는 거죠. 이 병거 300대는 그 정도의 큰 무기였습니다. 전쟁이 나는 거죠. 두 배 차인데 이때 아사가 뭐라냐면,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이르되. 아멘. 여러분, 절체절명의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힘과 능력으로 안 될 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건 아니에요. 부르짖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50편 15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환난 날에 뭐하라고요? 나를 부르라. 나를 부르라. 하나님을 찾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겠다는 것입니다. 또요, 120편 1절입니다. 120편 1절 읽어볼까요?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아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환난을 우리에게 주신 건 뭡니까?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가까이 계실 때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이사야 55장 6절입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이사야 55장 6절 읽어봅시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아멘. 하나님을 만날 만한 순간이 된다 하면, 아니 그렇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가 역사하시는데요, 오늘 아사가 하나님 앞에 두 가지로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냐면 11절이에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14장 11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조금 늦은 것 같아요. <laughs> 11절 읽어봅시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아멘, 아멘. 여기까지만 일단 봅시다. 여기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뭐 했어요? 부르짖었습니다. 뭐라고요? 하나님, 따라합시다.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와줄 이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정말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강한 자는 누구겠어요? 여기에 세라의 백만대군입니다. 약한 자는 누구겠어요? 아사 자기 자신입니다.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거래처와 나 사이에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수능시험과 나 사이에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남편과 나 사이에, 아내와 나 사이에, 또 팀장과 나 사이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58대 100이었잖아요. 병거 300대 두 배잖아요. 여러분, 카드값 58만 원을 예상했는데 100만 원이 나왔어요. 뭐 해야겠어요? 기도해야 됩니다. 카드값이 두 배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자가 금리가 두 배로 뛰었습니다. 나만 뽑을 줄 알았더니 모집 경쟁률이 두 배가 되었습니다. 일거리가 두 배로 많습니다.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르짖어야 돼요. 정말 이 아사가 얼마나 현명한 사람이냐면, 하나님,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약하다고 무조건 도운 건 아닙니다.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사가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고 정직하게 행하고 공의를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아사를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알았어요. 아사도 알았습니다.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 다음 넘겨주세요. 읽어볼까요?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아멘. 두 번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따라합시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얼마나 멋진 기도입니까? 사람은 여기서 누구를 의미하겠어요? 구스의 백만대군이에요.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을, 내가 믿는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싸움은, 이 전쟁은 아사와 구스의 싸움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 사람 구스와의 싸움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다윗과 골리앗이 싸울 때 그냥 싸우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키가 2m 292.5cm입니다. <laughs> 현수막만 하나야. 뭐 더 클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컸어요. 그리고 그때 다윗의 키는 150입니다. 우리 시온이만 했어요. 시온이만 했어요. 아이고 참, 싸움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안 되죠. 근데 이 싸움은 등치의 싸움이 아닙니다. 크고 작은 아이와 어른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보니까요, 우리 사무엘상 17장 43절로 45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아멘. 여기 잠깐만요. 여기 블레셋 사람이 골리앗입니다. 골리앗의 다윗 보고서는요, 여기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합니다. 블레셋 다곤 신을 믿고 있는데 이 다곤의 신을 가지고 다윗을 저주합니다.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자, 봅시다. 읽어볼까요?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골리앗은 자기가 믿는 신의 이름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진짜 신하고 가짜 신하고 붙었습니다. 누가 이기겠어요? 하나님이 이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거짓 신과 참신이 붙었는데 어떻게 거짓 신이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싸움을 하나님의 싸움으로 바꾸는 게 있어요. 그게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현장에 뛰어들어와 주십시오. 하나님이 싸워 주셔야 됩니다. 아사가 요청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경 역대하 14장 13절입니다. 13절 읽어봅시다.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엎드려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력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아멘. 앞에 잠깐 띄워주세요. 영어 성경에 보면 아사와 그의 함께한 백성을 아미, 군대라고 써졌어요. 군대라고. 아사와 그의 함께한 백성을 영어 성경에는 아미, 군대라고 적혔는데 다음 장 보세요. 띄워, 옆으로 넘겨, 넘겨. 오케이. 여기 보면 이제 이 전쟁에 여호와 앞에서 지금 하나님이 이 전쟁 가운데 참전하신 거죠. 그래서 구스 사람들이 어디에서 패망하냐면 하나님 앞에서 패망한 겁니다. 하나님이 싸워서 이긴 거죠. 여기 그의 군대라는 표현은 영어 성경에 보니까 his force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미가 아니라 야, 너 포스가 너무 무섭다 이런 것처럼 그 힘, 물리적인 힘, 그런 위험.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엄 앞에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 앞에서 구스의 군대가 패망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 그의 군대는 아사의 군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힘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그 영광 앞에서 그들이 무너지고 말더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전에도 한번 봤던 영상인데 한 3분짜리 영상을 하나 보고요. 우리 집사님 저거 좀 뒤 좀 꺼주실까요? 보고 우리 한번 기도하도록 할게요. 뭐 곰입니다. 곰 나오는 거. 네. 곰이 나와요. 저는 이 영상이 지난번보다 좋더라고요. 자, 한번 보고 이렇게 보실 때 좀 리액션도 하셔도 좋아요. 한번 띄워주세요. 이 곰은 애기 곰입니다. 산꼭대기에서 재미있게 혼자서 놀고 있었습니다. 평화롭지요? 우후. 야, 어디 나랑 놀아줄 친구가 없나 하고 있었습니다. 어미곰이 아닙니다. 새끼곰입니다. 이때였습니다. 표범이 애기 곰을 발견합니다. 저놈 잡아먹어야겠다. 귀엽지 않아요? 귀엽지 않아요. 아유, 좋다. 아유, 세상에 제일 좋아.
드디어 발견하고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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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도 어떻게 나무 위에 올라탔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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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뒤에 엄마 곰이 있었어요.
아멘. 이 그 표범이 그냥 도망가는 게 아니죠. 그 막 새끼 곰이 막 소리를 지를 때 뒤에서 엄마 곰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 막 소리 질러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뒤에서 견디지 못하는 거미곰처럼 막 화가 잔뜩 나가지고 우리 가운데 나타나시더라는 거죠. 신명기 31장 6절에 있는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읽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너와 함께 하시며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떠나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의지하며 이 한 주간에도 승리하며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한번 불러볼까요? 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힘차게 박수 치면서 한번 찬양합시다. 나의 등 뒤에서. <clears throat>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나를 밀어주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 평안히 길을 갈 때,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며 여전히 계신 주, 찬찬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더. 다시 한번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아사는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내 힘, 자기 힘, 자기 능력으로 안 되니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강한 자와 약한